네, 해마다 매년 새해가 되면 계획은 거창하게 세우는데 실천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격이 일은 잘 벌리고 시작은 잘 하지만 끝마무리가 약한 사람들이 있는데요. 또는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시작은 주저하고 망설이지만 한번 시작을 하게 되면 끝마무리를 깔끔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런 사람들이 사주를 보러 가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사주에 목이 너무 많다는 소리를 듣게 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사주에 목이 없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목이 너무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가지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금이 있으면 좋다는 소리를 듣게 되고요. 또 목이 너무 많으면 땅도 넓어야 되기 때문에 토가 있으면 좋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반대로 목이 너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나무를 하나 키우면 좋다던가 아니면 목이 많은 동쪽에 살면 좋다던가 아니면 청색 옷을 입으면 좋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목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과 직업은, 그리고 배우자는 어떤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지, 그리고 재물운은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지 만물은 발생과 소멸의 순환 과정을 겪게 됩니다. 이것을 생, 장, 화, 수, 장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고요. 5단계이기 때문에 이것이 오행이 됩니다. 즉 목화토금수가 됩니다. 사람으로 치면 생로병사하는 과정이 됩니다. 계절로 치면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순환하는 과정을 얘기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이 목이라고 하는 것은 계절의 시작인 봄에 나타나는 현상을 얘기하게 됩니다. 즉 봄이 되게 되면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새싹이 나기 시작을 하고 만물이 생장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목이 많은 사람들은 이 봄의 특징처럼 생기가 있고 귀엽고 꿈과 희망이 있는 사람들이 됩니다. 그리고 목이 많은 사람들은 이 새싹처럼 아직 여리기 때문에 작은 일에도 상처를 많이 받지만 어린아이처럼 금방 치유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이 목이 많은 사람들이 배우자라면 이 봄의 특징처럼 이 배우자는 귀엽고 생기 있고 미래지향적인 사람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든 도전은 잘하고 시작은 잘하지만 끝 마무리는 조금 미흡한 사람이 됩니다. 왜냐하면 봄은 무엇인가 시작하고 계획하는 계절이지 마무리하는 계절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자인 경우는 일간이 금이라면 배우자는 목이 됩니다. 그래서 목이 많은 경신금 일간의 남자인 경우에는 이 배우자가 호기심이 많고 의욕은 넘치고 계획은 잘 세우지만 실천은 미미한 배우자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일간을 잘 모르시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일간은 본인의 생년월일 시 중에서 사주는 이렇게 8글자가 있죠. 그 중에서 이 일에 해당하는 위에 있는 글자를 일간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기의 운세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 태어난 띠보다 이 일간 정도는 알아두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중에 한 글자가 됩니다. 그리고 여자 일간이 토인 경우에 남편은, 배우자는 목이 됩니다. 그래서 목이 많은 무기토 일간의 여자인 경우에 배우자는 무슨 일이든 일을 잘 벌리고 시작은 잘 하지만 마무리가 잘 안 되는, 수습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도전정신이 강해서 또 도전하고 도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꼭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무기토 일간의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이런 남편의 성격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이 남편을 갈아치운다고 해도 역시 또 비슷한 남편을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반대로 목기가 부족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그것은 인연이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별의 아픔을 겪을 수도 있게 된다는 얘기가 되고요. 목기가 부족하게 되면 이런 사람들은 무슨 일이든 망설이고 주저하고 용기 없고 패기가 없어서 시작을 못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귀엽지도 않고 생기도 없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목이 많은 사람들이 재물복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직업을 선택할 때 본인이 강점을 잘 살릴 수 있는 업종을 선택해야만 사회에서 인정도 받고 재물복도 이렇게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목이라고 하는 것은 봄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봄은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것에 강점이 있게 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기획하고 계획하고 설계하는 직업, 그리고 출판하는 직업, 그리고 창조하는 직업, 그러니까 문화예술 이런 쪽에서 종사를 하게 된다면 사회에서 인정받고 발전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봄에는 새싹이 이렇게 자라나는 계절이기 때문에 이쁘게 꾸미는 직업, 장식하는 거, 디자인, 그리고 인테리어 이런 쪽에도 인연이 있고요. 그리고 봄에는 무엇인가를 미래를 준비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기르고 양육하는 직업인 교육, 그리고 양육, 그러니까 교사나 교수 이런 쪽에 근무하면 발전이 있고 인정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의학도 관계가 있습니다. 보건 이런 쪽에도 관계가 있고요. 그리고 목은 직접 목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과수원이라든가 아니면 농산물, 원예 이런 쪽에도 인연이 있고요. 그리고 목재, 직접 목을 사용하는 목재나 건축 이런 쪽과도 이런 쪽에 종사를 해도 인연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을 가공하게 되면 섬유가 됩니다. 그래서 의류라든가 패션 쪽에 종사를 해도 성공할 수도 있고 발전이 따르게 되고 인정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주에 금기가 약한데 금에 해당하는 업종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갖지 못했기 때문에 그게 부럽고 멋있어 보여서 동경하는 그런 업종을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는 그냥 동경만 해야지 그 업종을 선택하게 되면 인생이 꼬이게 됩니다. 사회에서 인정받지도 못하고 돈복도 따라오지 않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게 되죠. 그래서 사주를 본다고 하는 것은 자신의 장점을 알고 자신의 단점을 보완하는 것을 알려주는 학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을 잘 알게 되면 운도 개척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은 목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